삼차신경통 통증이 닥쳤을 때 이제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예. 예. 삼차신경통 급성발작 응급처치 제1단계는 흥분한 신경을 이제 차분히 가라앉히는 복식호흡입니다. 우리 몸은 격렬한 통증이 갑자기 찾아오면은 얕은 호흡을 가슴으로 깔딱깔딱깔딱깔딱 들이쉬고 내쉬고 하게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통증을 더 격렬하게 만드는 스위치가 되기도 합니다. 그럼 이제 그럴 때 최대한 배를 부풀려서 숨을 들이쉬고 또 배를 이렇게 편하게 쥐어짜면서 토하듯이 내뱉고, 그러니까 천천히 이렇게 숨을 쉬고 들이쉬고 내뱉는 복식호흡을 하시는 것이 통증에 과민해져 있는 스위치를 끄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고요. 천천히 복식호흡을 하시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는 통증이 조금 경감되실 수 있습니다.
숨쉬기 하는 것만으로도 이제 효과를 보실 수 있다는 말씀이신데요.
예.
그렇다면 이걸 좀 더 효과적으로 하는 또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이렇게 배로 숨 쉬는 것이 이제 조금 더 익숙해지시면은 거기서 좀 한 단계 더 나아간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코로 들이쉬는 연습을 하시는 겁니다. 그냥 편하게 하시면 되는데, 내뱉으실 때에도 들이쉬는 것에 비해서 내뱉는 시간을 2배 가까이 훨씬 더 길게 하시는 것이 이제 통증 경감에 도움이 됩니다. 이걸 뭐 숫자를 세가면서 들이쉴 때는 몇 초 걸렸으니까 내쉴 때는 몇 초를 해야지, 숫자를 셀 겨를도 없고 하실 필요도 없고, 대략적인 느낌으로 들이쉴 때 이 정도 걸렸으니까 내쉴 때는 그거의 2배 정도의 시간을 들여서 내뱉는다는 느낌으로 그렇게 최대한 천천히 숨을 쉬어주시는 것이면 충분하고요. 거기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자면은 코로 들이쉴 때 약간 이제 코 속을 살짝 어떤 방식이든 좋으니까 편안하게 조금 울리듯이 이제 숨을 들이쉬면 이제 이게 코 속의 공간, 부비동을 울려서 신경계를 이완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됩니다.
삼차신경통 응급 상황 시 이제 호흡을 통해서 이제 이렇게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다, 이런 걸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예.
그렇다면 이 통증을 줄이는 데 있어서 이 호흡과 함께 또 할 수 있는 방법이 2단계로 있다고 하는데 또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응급처치 1단계가 이제 복식호흡이라면 이제 2단계는 이제 여기에 덧붙여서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점진적 이완법이라고 아마 들어보신 분도 계실 것이고 처음 듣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체계적으로 하는 점진적 이완법은 이제 꽤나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제 3차 신경통이 갑자기 발작했는데 그 어느 세월에 한 단계 한 단계 밟아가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계속 이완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인 점진적 이완법과 다르게 온몸을 다 할 필요 없이 증상과 가까운 얼굴, 목, 어깨, 가슴 이런 부위들에 집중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목, 어깨 근육에 10초 정도 꽉 힘을 최대한 주셨다가 다음 20초 동안은 힘을 완전히 빼고 쭉 늘어뜨리는 이제 느낌을 이제 반복하시는 겁니다. 물론 이제 누워서 하시면 이제 가장 좋습니다만, 쾌속 이완법의 장점은 어떤 자세나 시간, 공간과 상관없이 어디서든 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1단계에서는 이제 호흡을 말씀해 주셨고, 이제 2단계에서는 이제 우리 몸을 이완시키는 방법을 이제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예.
이제 그렇다면 이제 3단계에서는 조금 더 이제 직접적으로 내 몸에 뭔가를 가하는 이제 마사지 같은 방법이 있을까요?
예. 그래서 이제 1단계, 2단계에 있어서 이제 같이 해주실 수도 있고 별개로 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이제 바로 이제 목에 있는 흉쇄유돌근을 마사지하는 겁니다. 흉쇄유돌근은 요 귀 뒤에서 가슴 쪽으로 이렇게 사선 방향으로 내려오는 요 근육인데요. 고개를 살짝 돌려서 거울을 보시면 요렇게 도드라지는 근육을 하나 볼 수 있으실 겁니다. 이 흉쇄유돌근을 어떤 방식으로 잡으셔도 괜찮으니까 편한 자세로 이렇게 손으로 잡아서 살살살살 굴리듯이 이렇게 주물러 주시면 됩니다. 3차 신경통 급성기 증상을 좀 스스로 이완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제 여기서 한 가지 조심하셔야 할 점은 요 흉쇄유돌근보다 더 안쪽에는 중요한 신경이나 혈관들이 지나다니기 때문에 주무르는 힘을 주는 방향을 이렇게 목 안쪽으로, 목뼈 방향으로 하시면 요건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 그 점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정리해 보면 깊은 호흡으로 몸의 비상 스위치를 끄고 굳은 근육을 의식적으로 이완시키며 안전한 방법으로 목 주변을 이제 마사지 해주는 것이네요.
예. 예. 하지만 이제 말씀드린 세 가지 방법은 급성 발작 시 이제 통증 완화를 위한 응급처치이고, 발작의 빈도, 강도를 줄이기 위해서는 보다 근본적인 치료가 필요하다는 점을 꼭 명심하고 계셔야 합니다.
아무래도 그런 치료는 아무래도 차이가 날 수밖에 없죠.
예. 예.
오늘 3차 신경통의 세 가지 응급처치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참고하셔서 응급시에 이 세 가지 방법을 유용하게 잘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